Yeah, 수고 많이 했어. 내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까지. <laughs> 안녕하세요. 아, Hello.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하시지 않나요? 동그랗고 겉은 네모나고, 그렇죠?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유, 묵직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건 바로 우리 비스메이저 브이엠씨의 리더인 딥플로우님의 대중음악상, 어? 올해 음악인 상이에요. 여러분들 꼭 아시잖아요. 모르시나? 올해 음악인 딥플로우, 그분이 이제 저를 만든 그런 분이에요. 근데 제가 그 기운을 받아서 올해 음악인은, 그러니까 내년의 음악인은 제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어쨌든 이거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요 여러분들, 아, 어제 질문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아니잖아요. 질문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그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을 좀 이렇게, 이렇게 써놨습니다. 써놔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예, 넣어주세요. 제가 이거 해갖고 이제 손 놓고 이제 안 본 상태로 뽑습니다, 질문들을. 그래서 한 몇 개 정도 하면 되나요?
하시고 싶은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하시고 싶, 하고 싶은 만큼 제가 기분이 순간 제 얼굴이 불 꺼진다. 그럴 때 제가 멈춰야죠. 자, 이미 섞일 만큼 섞였어요. 보이죠? 여기 안에 하얗고 섞일 만큼 아주 화끈하게 섞였는데, 어, 이제 그럼 질문을 읽으러 떠납시다. 여러분들, 저는 질문을 읽으러 왔습니다. 이 장소에. 어, 첫 번째 질문지를 뽑겠습니다. 바나나 일엘님 질문이에요. <laughs> 바나나 일엘. 던밀스 형님, 매번 좋은 음악과 좋은 공연 감사드립니다. 질문입니다. 항간에 들려오는 소식 중에 이비에스 공감을 개설했다는 이야기가 있는 내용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어떤 어떤 부분을 개설하신지 이비에스 공감 광고와 함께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이비에스 공감하고 왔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교육방송에서는 욕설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온갖 욕설, 그리고 브랜드 이름, 혹은 들었을 때 뭔가 이건 좀 욕 같다 하는 그런 가사들을 고쳤어요. 뭐 팔십팔 같은 경우 찢어먹고 씹어먹고 찢어먹고 씹어먹고 빨아먹고 빌어먹어, 그래서 빌어먹어 대신에 기어가라 이렇게 바꿨고, 방구석 래퍼는 외출을 나가도 절대로 담을 수가 없지 너의 아가리 대신에 항아리 이렇게 바꿨습니다.
또 의미 전달이 가능한 가사인가요?
아, 그럼요. 방구석 래퍼는 외출을 나가도 절대로 담을 수가 없어 그의 항아리. 된장을 정도도 퍼먹고 싶다 이 말입니까? 다음 질문. 대웅전. 대웅전. 출연하고 싶은 공중파 방송 있으신가요? 출연하고 싶은 방송은 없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그냥 이런 식으로 불러주는 대로 나갈 거예요. 이거는 저 좀 영석 일오공공오일오인데 오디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런 저기 폭력적인 댓글은 받지 않습니다. <laughs> 오케이. 아, 여기 유준 유준 일이일 일이이일 황제 넉지에서 대본에 뭐 쓰시던데 낙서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끝인가요? <laughs>
낙서하지 않습니다. 그게 이 게스트, 게스트가 하는 말을 제가 이제 기억하고 나중에 또 혹시라도 그 얘기 하게 되면 이제 하려고 제가 적어놓는 겁니다.
그 혹시 그런 대본 다 가지고 계신가요?
예. 어, 그건 끝나고 바로 폐기 처리가 <laughs> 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제 두 개만 더 받겠습니다. 제가 약간 재미가, 재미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이런 것도 저 대답해야 됩니까? 고래 사냥을 언제 했나? 이런 거 해야 되나?
아,
지금 뭐 초등학교 적당한 시기에 했는데요. 초등학교 고학년 때쯤 했어요. 자, 이제 두 개, 두 개 하겠습니다.
솔직하시네.
아, 이거 비스메이저 브이엠씨에서 솔직한 외모 순위. 어, 일, 이, 삼까지만 뽑겠습니다.
네.
일 등. 아, 삼 등부터 할게요. 삼 등 오디. 이 등 음, 넉살. 일 등 던밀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에. 에이, 넉살 형이 가장 좋을 때와 싫을 때. 아이, 넉살하고 날 자꾸 엮습니까? 난 나예요. 부먹인가요? 찍먹인가요? <laughs> 질문들이 왜 이럽니까?
<laughs> 질문.
고추 사이즈 알려주세요. 넉살 여자를 본 적이 있... 아니, 왜 이런 질문들밖에 없습니까?
저기
<laughs> 다, 다.
그 목걸이들 진짜인가요? 아, 비프리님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무 궁금했나봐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깨물어봐서 이게 이빨 자국이 안 나면은 가짜라는 거잖아요. 가짜인데 뭐 지금 제가 당장에 아직은 사야 될 그럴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노래 들어주시고 저를 도와주신다면 저도 언젠가는 <coughs> 알겠습니다. 이거는 버려야 돼요. 쓰레기니까. 질문들 너무 고마웠어요, 여러분.
작업 실장에 이렇게 버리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오늘 저 쓰레기까지 버려야 되는 날인데, 아, 이제 또 누가 또 저 냉장고 문 열고 나 분명히 이렇게 그냥 어? 냉장고 문 확인 써놨는데도 불구하고 냉장고 문 열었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일로 오세요. 이게 보시면 촉촉하지 않습니까, 바닥이? 이렇게 됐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작업실 오시는 분들 좀 문 좀 닫아주세요. 꽉 닫아주세요.
질문을 이렇게 받아보시니까 어떤가요? 구월에 큐 앤 에이를 받아봤는데
어, 고래 큐 앤 에이 제가 사실 답하고 싶은 질문이 더 많았었어요. 인스타그램에. 이게 진짜 이거 엄청 많더라고요. 백여 개의 질문들이었는데 이거는 우리가 또 인연이 되면 분명히 만날 수 있어요. 우리 공연장이든지 뭐, 뭐, 그 파티라든지 분명히 우린 인연이면은 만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은 인연이라면 어, <laughs> 바다에 있건 육지에 있건 언젠가 만날 수 있어요. 그 사실을 꼭 명심해 명심하시고, 음, 굉장히 제가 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관심 받고 있다는 건 너무 고마운 일입니다. 앞으로 더 제 주변 사람들 많이 챙기고 여러분들도 많이 챙기겠습니다. 목걸이도 꼭 금으로 바꾸는 그날까지. 근데 머지 않았을 거예요. 금방 바꿉니다.
질문들은 괜찮으신가요?
질문들은 뭐, 예, 뭐 <laughs> 그렇습니다.
괜찮으셨나요?
Thank you! 저 유럽 지방 저 힙스타들은 요즘에 그 추운 날에는 긴팔만 아니 후드티만 안 입더라고. 보면은 후드티 위에 이렇게 꼭, 꼭 멋있는 반팔티 이건 그 체코 쪽에서 <laughs> 체코, 체코슬, 체코 힙스타들은 그렇게 입더라고. 요즘 이 체코가 떠오르는 나라 아닙니까?
체코가 유럽이 확실합니까?
그럼요, 동유럽인데.
동쪽에 있는 건 맞아?
제발 조용히 좀 하세요. 더 이상 지식에 대해서 물어보지 마세요.